넷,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떡으로 해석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 라고 예수님은 자신을 비유적으로 말씀하셨다. 이 생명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해석했다. 이상과 같이 정리해보면 일용할 양식은 육적인 양식, 영적인 양식, 영육간의 양식으로 언급된다. 우리의 육신의 양식은 생명을 지속하게 하는 것인데 생명에는 육신의 생명이 있는 동안 동시에 영의 생명이 있다. 영적 양식, 육적 양식 이 두 가지는 마땅히 간구할 것이다. 때문에 본문에서의 청원은 좁은 뜻으로는 육신의 양식을, 넓은 뜻으로는 영적 양식을 다 같이 구하는 것으로 보아야 하겠다. 다섯째, 넷째 간구에서 주시옵고란 의미는 무엇인가? 마태복음의 주기도문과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에서 사용되고 있는 우리말 성경에는 주시옵고라고 같이 동시에 동사로 번역했다. 그러나 헬라어 성경에는 의미의 차이가 있다. 마태복음의 경우에는 도스이고 누가복음의 경우에는 디두이다. 헬라어 도스는 디두미의 단순 과거 명령형으로 일회적인 동작을 말하는데 누가복음의 경우는 현재 명령형으로 반복적인 또는 세속적인 동작을 말한다. 마태의 과거형 동사와 누가의 현재형 동사는 각 복음서에 기록된 주시옵고의 동작을 수식하는 마태복음의 세메론이란 부사와 누가복음의 카세메론이란 부사와 조화를 잘 이룬다. 필요한 양식을 마태복음에서는 오늘 한번 주시옵고라고 계속해서 청원하는 것으로 본다. 그리스도는 주기도문의 이 청원에서 하나님은 오늘날 오늘 주시는 손을 가지고 계시는 것을 확신시켜 준다. 하나, 하나님은 오늘 매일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셨나, 하셨으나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 둘, 하나님은 오늘 매일 구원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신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니라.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셋, 하나님은 오늘 매일 의롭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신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넷, 하나님은 오늘 매일 성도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하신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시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다섯, 하나님은 오늘 매일 우리가 겸손할 때 높여주시기를 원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여섯, 하나님은 오늘 매일 성도들에게 일용할 식물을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시편 백사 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와 같이 이 청원에서 우리는 주옵시고 라는 단어로부터 이 생에 좋은 것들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으로 정리해 볼 수가 있다. 그는 창설자와 증여자이시고 현세적인 물질을 위해서 주시옵고라고 기도하는 것이 합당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날마다 필요를 위해 간구해야 한다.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잠언 삼십 장 팔 절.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청원에서 그것을 우리들에게 주시옵소서, 나에게만 아니라 나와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주시옵소서라고 해야 한다. 이것은 우리에게 이웃들을 돌아보게 하시며 주변의 어려운 환경에 처한 가난한 자, 궁핍한 자와 우리 집안 식구들과 영적인 식구인 성도들을 위해 드리는 비이기적인 기도가 되는 것이다. 여섯째, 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해야 하는가? 하나, 오늘 매일 이미 손에 좋은 것이 풍성하게 공급되어 있을지라도 계속 진심으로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간청하는 것이 합당하기 때문이다. 만일 하나님께서 축복을 거두신다면 현재 내게 공급되어 있는 풍성한 일일지라도 갑자기 아무런 예고 없이 없어질 것이다. 재난이나 자연적인 화를 만났다거나 불이 났을 경우 풍족하게 공급되어질 것이라도 잿더미가 될 수 있다. 둘, 오늘 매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인정하기 때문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시편 백사 편 이십칠 절.
셋, 오늘 매일 우리가 노동이나 상업적인 수단을 통해 많은 물질적인 것이 우리의 것이 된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노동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넷, 오늘 매일 우리 인간들이 육체적인 연약함으로 인하여 계속해서 건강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그 건강을 유지할 수 없고 인간의 육적인 결핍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야 하기 때문이다. 다섯, 오늘 매일 우리의 현세적인 삶에서 하루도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알 수 없음이니라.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여섯, 오늘 매일 우리는 미래에 대한 모든 염려를 다 극복해야 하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겠다는 신앙의 고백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일곱, 오늘 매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가진 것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기 때문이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 여덟, 오늘 매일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하여 이기적으로 자기만을 위해 기도할 수 없음을 배우기 때문이다. 우리는 비이기적인 기도의 대표적인 기도이다. 아홉, 오늘 매일 자연적인 존재인 우리의 생명이 필요한 양식과 즐거움을 위해 구하는 것은 그것이 영적인 행복에 필요하기 때문이다. 열, 오늘 매일 우리에게 필요하고 정확한 일용할 양식을 아시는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뿐이시기 때문이다.